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주식 알려주는 여자 주식누나입니다. 이번 영상은 한올바이오파마 들고 왔어요. 시작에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네, 오늘도 외인과 기관이 물, 매도 물량이 엄청났는데 와, 개인이 정말 다 매수로 받아냈지만 오늘까지도 양봉으로 마감시키는 건 무리였네요. 하지만 이전 같으면 이 정도의 매도량이면 정말 깊은 음봉 나오는데 오늘 이 정도의 음봉 길이는 사실 어, 그냥 잠시 한번 좀 쉬었다 가는 자리다라고 해석해 볼 수가 있죠. 코스피 같은 경우 외국인이 육천육백사십팔억 매도했고 기관은 무려 일조 삼천칠백육십억을 매도했습니다. 개인이 이조가 넘게 다 매수를 받아냈어요. 대단하죠? 코스닥 같은 경우도 외국인 천백억, 그리고 기관 이천사백억 매도했고 개인이 삼천팔백칠십육억 모두 다 매수로 받아냈습니다. 음, 계속해서 개인이 매수를 다 받아냈기 때문에 이제 장중에는, 어, 양봉이 중간중간에 양봉이 되기도 하고 했는데 결국 나스닥 선물지수가 마이너스 일 퍼센트 이상 빠지게 됨으로써 이것도 영향을 좀 끼쳤다라고 볼 수 있어요. 어쨌든 간에 현재 개인의 이 매수 힘이 정말 대단하다고 느껴지네요. 코스피 같은 경우 오늘 장중에 삼천이십칠 점 일육 포인트를 찍고 밀렸으나, 어, 여-, 역사적인 이 순간을 우리가 함께 했네요. 코스피 삼천 시대가 도래했습니다. 어, 이런 날 사실 대부분의 종목이 윗꼬리가 다 달리고 밀렸을 거예요. 이제 오후에 종가로 가면 갈수록 오늘 뭐 양봉으로 깊게 이렇게 세게 뽑아냈던 종목들도 많이 밀렸을 겁니다. 이제 외국인이랑 기관의 수급이 없던 종목들은. 음, 이런 종, 이런 날 오늘 어떤 종목을 이렇게 찍어 올려드리면 좋을까 고민을 하다가 주식 누나가 좋아하는 바이오 종목 하나 들고 왔습니다. 바로 이제 한올바이오파마. 어, 한올바이오파마 같은 경우는 이때 팔, 구월이죠. 이때도 이제 매매를 좀 하다가 이렇게나 지수 흔들 때 깊게, 너무 깊게 두 달 동안 밀려가지고 아, 조금 안 좋아했던 종목이기도 해요. 그러다가 이 시월부터 다시 한번, 십일월부터죠. 다시 한번 강하게 반등이 나오면서 자리를 잡아왔습니다. 어, 십일월, 십이월 두 달의 흐름이 매우 좋았고, 어, 이제 한번 또 자리를 만들어 갔으니 매매해볼 만 하겠네라는 어, 이 차트 자리가 딱 나와서 이제 추천 종목이자 한번 종목 분석으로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리려고 해요. 한올바이오파마는 제네릭 보툴리눔 톡신과 항생제 주력의 제약기업입니다. 자가 면역질환, 안구질환, 면역항암치료제 등의 바이오 신약 개발도 진행하고 있죠. 한올바이오파마가 새로, 새로운 작용기전을 가진 면역항암제 신약 개발 프로젝트를 공개하고 동물 실험 결과를 곧 발표할 계약, 계획이라고 밝혀 업계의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지난달 이십팔일에 열린 대한민국 바이오 투자 컨퍼런스에서 면역항암 항체 신약 개발 프로젝트인 에이치엘 일팔육과 에이치엘 일팔칠을 공개했었어요.
이 박승국 대표는 현재 에이치엘 일팔육과 일팔칠은 동물 실험 단계에서 최종 항체를 도출하는 과정에 있으며 이천이십일 년 실험 결과를 공개할 것이라고 밝혔었습니다. 박 대표는 또 체내 암세포 대항 활동에 브레이크를 거는 피디원과 유사한 역할을 하는 티아이엠 쓰리 및 티아이지아이티를 타깃하는 새로운 항암 치료제라고 설명을 했죠. 어, 글로벌 제약사들도 차세대 면역 항암제 확보에 집중하고 있는 추세죠, 요즘. 지난해 오월 길리어드는 티아이지아이티 억제제를 개발하는 아커스와 최대 이십억 달러, 약 이조 이천억 원인데 이 금액에 이르는 계약을 맺으며 신약에 대한 권리를 확보했었습니다. 로슈, 머크 등도 자사에서 개발 중인 티아이지아이티 억제제의 임상시험을 확대하며 면역 항암제 파이프라인을 강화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한올바이오파마의 면역 항암 항체 신약인 에이치엘 일팔육과 일팔칠은 현재 후보 항체를 선별하고 동물 실험을 진행하는 단계이기에 이에 대한 기대감이 발생이 되죠. 주가도 이제 그러한 점을 조금씩 반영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또 현재 한올바이오파마의 주요 파이프라인은 희귀 자가 면역 질환 치료제 에이치엘 일육일입니다. 중증근 무력증 임상 삼 상 진입을 또 기대하고 있는데, 어, 에이치엘 일육일은 앞으로도 이 적응증 확대가 가능한 신약 후보 물질입니다. 한올바이오파마의 미국 협력사인 이뮤노반트는 희귀 자가 면역 질환 치료제 에이치엘 일육일에 대해 중증근 무력증, 갑상선 암병증, 온난항체 용혈성 빈혈 세 가지 적응증에 대한 임상 이상을 진행 중입니다. 일 년 이내에 세 가지 적응증을 더 추가해 임상을 진행할 예정이라고 밝히기도 했기 때문에 올해 흐름도 또 지켜볼 만하겠죠. 또한 한올바이오파마는 이 에이치엘 일육일에 일본을 포함한 아시아 및 호주, 러시아 등의 판권을 갖고 있어 기술 이전에 대한 기대감도 여전히 유효한 상태입니다. 이뮤노반트와 중국 협력사인 또 하버바이오메드가 최근 자금을 조달해서 에이치엘 일육일과 에이치엘 공삼육 임상에도 속도가 붙은 것으로 보이니까, 음, 지켜볼만 합니다. 에이치엘 공삼육 같은 경우는 안구 건조증 치료제인데요. 첫 번째 미국에서 임상 삼 상은 주 평가 지표를 충족시키지 못했었어요. 에이치엘 공삼육의 이 미국 임상 개발은 대웅제약이랑 공동으로 추진하고 있기도 하죠. 이번에 개시한 중국 삼 상과 미국 두 번째 삼 상 임상이 잘 수행돼서, 어, 좀 좋은 결과가 나와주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임상 삼 상 통과하기란 정말 무척 어려운 일이지만 이 결과에 따라 가치가 또 복원되어서 주가에 긍정적으로 반영될 수 있으니 한번 기대해 볼만 하겠죠? 또다시 이 주가 앞자리가 사로 바뀌는 날이 오면 너무 좋겠네요. 현재 차트를 보면 음, 수급 한번 볼게요. 어, 외국인과 기관이 이제 어제 오늘 다 수급이 좀 붙어주면서 정배열로 강하게 머리 들어주고 있죠. 어, 오늘은 기관까지 양매수로 들어와서 흐름이 매우 좋았어요. 어, 시, 이렇게 십일월, 십이월 쭉 차트 우상향으로 살금살금 올라오다가 오늘 다시 한번 갭상승 출발했음에도 불구하고 꼿꼿하게 양봉으로 마감했습니다. 또 하나 뉴스가 뜨기를 국민연금공단이 이제 한올바이오파마의 지분을 확대했다고 어제 날짜인 일월 오일에 공시를 했어요. 이에 따르면 국민연금의 지분율은 지난해 칠월 십칠일 십일 점 삼 퍼센트에서 십일월 삼십일 십삼 점 삼오 퍼센트로 증가했다고 하네요. 어, 한올바이오파마 이 종목은 사실 주식 누나가 어제, 그러니까 일월 오일 요때 이 캔들에서 종가, 여기 보이시죠? 화요일 세 시 이십육 분에 종가 추천 종목으로 보내드리기도 했어요. 어, 일단 단타 접근으로 했을 때 오늘 갭상승하면은 매도 준비하자. 왜냐하면 어제도 수급이 좋았기 때문에 갭상승할 이 캔들 모양이 딱 나타나기도 했고, 만약에 갭상승하지 않더라도 충분히 여기 사만 칠백 원 일 차 목표가 여기까지 끌고 가볼만 하기 때문에 추천을 드렸죠. 근데 딱 예상대로 맞았죠. 그래서 오늘 일 차 삼만 구천 원 절반 매도 했었고요. 이제 갭상승 시작한 금액. 그리고 두 번째 목표가 사만 칠백 원 걸어놨었는데 사만 육백 원까지만 올라갔다가 빠지더라고요. 하지만 흐름이 좋으니 뭐 급하게 생각할 거 없으니 이제 홀딩하자고 한 상태이기도 합니다. 오늘 뭐 지수가 다 눌려가지고 이렇게 윗꼬리가 달렸지만 한올바이오파마 같은 경우는 되게 양, 양호하게 끝난 종목이기도 하죠. 음, 여기 이 볼린저 밴드, 이 백일선을 뚫어준다면 충분히 여기 전고점 사만 천구백오십 원 여기 뚫어줄만 할 것 같아요. 그러니 여기를 목표로 한번 끌고 가볼만 하고, 어, 여기에 더해져서 임상 발표나 기술 이전 등의 호재 뉴스가 만약에 또 따라준다면 충분히 신고가도 만들어낼 수 있지 않을까 예상해 봅니다. 주식하신 지 이제 얼마 안 되신 주린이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은 사실 여기서부터 여기 언제죠? 거의 십일월, 십일월장에 특히 새로 들어오신 분들은 뭐 거의 하락장이 뭔지를 모르고 계속해서 상승장, 강하게 상승장 안에서만 매매를 호-, 해오셨을 거예요. 그렇기에 오늘같이 살짝만 조정이 나오는 음봉장에서도 대응하기 어려웠던 분들 계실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주식 누나가 이제 장중 대응 열심히 해드리고 있으니깐요. 어, 도움 필요하신 분들 이제 주식 누나 브이아이피 회원 문의 많이 많이 해주세요. 아이고, 지금 주린이 분들을 위한 이벤트 중입니다.
네, 종목 추천뿐 아니라 매수 매도 타이밍을 제공해서 익절은 극대화시키고 이제 소, 이익은 극대화시키고 손실은 최소화할 수 있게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이 주린이 이벤트 많이 참여해 주세요. 어, 원래 두 달에 사십사만 원인데 이제 유안타 계좌 개설하시면서 신규 가입해 주시는 회원님들은 이 개월 가격으로 약 백 일 정도의 서비스 기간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오늘 한올바이오파마 영상 여기까지 할게요. 영상 재미있게 봐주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알람 설정, 댓글도 많이 부탁드립니다. 이상 주식 알려주는 여자 주식누나였습니다. 또 만나요.